해양경찰 쪽 일을 심심치 않게 해오고 있는데 이번엔 서귀포 해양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운동장 바닥 한쪽에서 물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네요. 바닥에 물이 흥건하고 잔디도 유독 이곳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물이 잘 공급되면 식물이 잘 자라는 것은 당연하죠. 누수 위치를 굴착하다 보면 누수 위치 주변으로 나무뿌리가 많이 뻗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같은 이유입니다. 펜스 뒤에 수도 계량기가 있습니다. 계량기에서 나온 배관이 이곳을 지나가고 그 배관이 터진 걸로 보입니다. 펜스 뒤로 돌아가서 계량기를 살펴봐야겠죠. 제주도는 보통 물이 땅속으로 빠지는데 지상으로 물이 올라온다니 운이 좋은 겁니다. 배관의 깊이는 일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. 왼쪽에는 소방배관이 있고 오른쪽 배관이 물탱크로 이어지는 배관입니다. 소방배관은 백 밀리미터, 급수배관은 사십 밀리미터 피이배관이군요. 물탱크로 들어가는 라인은 현재 잠궈 놓았고요. 계량기를 살펴보면 오 초에 일 리터꼴로 물이 새고 있습니다. 적은 양은 아니죠. 누수가 클수록 작업하기는 좋습니다. 깊이가 좀 돼서 오늘은 포크레인을 불렀습니다. 고마운 장비죠. 포크레인 없었으면 우린 어떻게 일을 했을까요? 기록을 위해 굳이 할 필요 없는 자세도 좀 취해줍니다. 장비도 왔고 누수 범위도 넓지 않아서 살살 파가며 배관을 찾으면 누수 위치는 금방 나올 것 같습니다. 물이 좀 많이 올라와서 계량기를 잠근 후 굴착 작업을 계속 진행합니다. 하다 보니 전선이 지나가는 게 확인됩니다. 깊이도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수작업으로 조금 파보았는데 역시나 사람 손으로 할 일은 아니죠. 포크레인에게 삼십 센티미터만 더 살살 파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누수는 실력 있는 포크레인 기사가 꼭 필요합니다. 드디어 배관이 나왔습니다. 누수 위치도 확인되었고요. 누수 위치 확실하죠. 계량기를 잠궜는데 이 정도면 조금 새는 것은 아닙니다. 배관이 찢어지지 않았고 누수 범위가 좁을 때는 멀티조인트를 사용하여 배관을 수선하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. 보통 피이 배관과 구속이 십 케이지에프의 압력을 버팁니다. 멀티조인트는 그 이상의 압력을 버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안심하고 배관 수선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가격이 비싸다는 것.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죠. 배관 수선이 완료되었고 모래를 배관 주변에 뿌려 배관을 보호하고 되메우기에 들어갑니다. 처음 땅을 파는 것은 시간이 걸려도 수리 후 되메우기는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. 이제 구독을 누르며 시청을 마무리하면 깔끔하겠죠.